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지금 12월 이제 둘째 주죠. 좀 있으면은 4분기 애니메이션이 이제 다 완결이 됩니다. 애니메이션 감상하는 날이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지금 제가 기대하고 있는 거, 뭐 기대작이라든지 그런 거 말고 제가 기대하는 거, 그리고 현재로서는 제가 따로 검색해본 그런 정보는 없고, 그냥 현재로서 제가 그냥 기존까지 뭐 들어왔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있던 시리즈가 후속작이 나오던지 그냥 그런 것들 위주로 해서 살짝 안내만 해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작품 위주로 봅시다. 2021년 4분기 애니메이션 분류에 속하는 문서입니다. 이게 다. 일본은 <clears throat> 분기마다 애니메이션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기억을 보면은 구울 거면 머그컵도 두 번째가 이게 지금 2기거든요. 근데 1기가 저는 별로였어요. 그래서 안 볼 거예요. <laughs> 귀멸의 칼날이 지금 뭐 극장판, 남매형 극장판, 무한열차편 TV 애니메이션, 그리고 뭐야 이거 주아페이 나비 저택편 극장판, 뭐 환락의 거리편, 뭐 귀멸의 칼날만 엄청 나오죠. 이거는 웬만하면 다 볼 겁니다. 밑에 극장판 소드아트 온라인. 소드아트 온라인이 어느 순간부턴가 되게 재미가 없어졌어요. 거의 이세계물의 거의 지금 시조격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애니메이션인데, 이게 1기, 2기 정도까지 재밌다가 3기부터 갑자기 그 뭐지? 건서바이벌을 하더니 4기는 뭐 말도 안 되는 걸 하고, 근데 지금 이게 1기에서 1기의 프리퀄이라고 했나 아니면 1기에서 다른 루트라고 했나, 그래갖고 1기의 그 감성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건 재밌을 것 같아요. 볼 수 있으면 볼 겁니다. 극장판 주술회전. 주술회전은 재밌죠. 액션이 꽤 괜찮게 뽑혀서 주술회전 자체가 TV 애니메이션이 굉장히 잘 나왔죠. 그래서 볼 겁니다. 극장판 볼 수 있으면. 극주부도는 넷플릭스에서 봤으니까 넘어가고, 어디 보자. 또 볼만한 게, 기대하고 있는 게 무직전생. 무직전생 2기거든요. 이게 저는 아직 소설을 안 봤는데 그 유튜브에서 이제 뭐 캐릭터 소개라든지 여러 가지 세계관 소개하는 영상을 봤을 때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인간관계라든지 여러 가지 설정 자체가.
그래서 한번 책을 사볼까 지금 생각 중인데, 소설을 산다는 건 아니고 만화책을 살까 <laughs> 생각 중인데, 벌써부터 12권 정도가 나와갖고 사기 힘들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여튼 애니메이션은 굉장히 잘 나왔어요. 나름 선정성도 나름 있긴 하지만 1기에서는 선정성이 좀 있었는데 2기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괜찮게 뽑혀서. 그리고 또 기대하는 게 보이는 여고생, 귀신 보는 여고생 얘기죠. 이 만화책을 재밌게 봐갖고 애니메이션도 나름 기대 중이에요. 이거는 애니메이션 얘기 나오기 전부터 만화책을 보고 괜찮다 싶어갖고 계속 샀던 건데 기대하고 있습니다. 선배가 짜증나는 후배 이야기. 이 러브 코미디 개그물로 이것도 기대 중입니다. 특히나 제가 이 남자 주인공 같이 <laughs> 좀 이런 스타일의 남자이다 보니까 굉장한 감정이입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그리고 세계 최고의 암살자 이세계 귀족으로 전생하다 애니메이션. 이런 이세계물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머리 안 쓰는 이세계물. <laughs> 이세계물들은 대부분 머리를 안 써도 볼 수 있어요. 애니메이션들이 머리 쓰는 거 보기 시작하면은 계속 머리가 아파갖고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전 요즘에는 애니메이션 볼 때 집중을 많이 안 하고 딴 짓을 하면서 애니메이션 보기 때문에 요즘에는 저런 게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응에서는 어디 보자. 이응에서 월요일에 타는 이미 지금 나왔어요. 1기하고 그림이 너무 달라져갖고 좀 이질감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괜찮게 재밌었어요. 이미 나왔으니까 보실 분들은 다운받아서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어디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세계식당 2기 1기를 굉장히 재밌게 봐서 2기도 기대 중인데, 만화책도 지금 4권인가로 완결이 났고 굉장히 깔끔하게 완결이 내갖고, 깔끔한 건 아니지. 그냥 어차피 매번 음식 속에 음식 속에 음식 속에 앞으로 또 여기 뭐 어서 오세요 그러고 끝나는 거기 때문에 그림체는 1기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네요. 1기 제작사 그대로 들어가는 건가? 여기 이 포스터만 보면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한데, 여튼 이세계식당 기대 중입니다. 1기를 너무 재밌게 봐갖고. 쟈히님은 기죽지 않아. 이거는 그림이 귀여워서 기대 중인데 정확한 내용은 저도 몰라요. 그냥 그림이 귀여워서 기대 중입니다. 어디 보자. 진정한 동료가 아니라고 용사 파티에서 쫓겨났기 때문에 변경해서 슬로우 라이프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이세계물. 이것도 이세계물이라고 봐야 되나? 여튼 이걸 이세계물로 보면은 여기 보면은 또 다른 것도 있는데 하여튼 이런 것들 머리 안 써도 되는 거 너무 좋습니다. <laughs> 코미양은 커뮤 중입니다. 이거를 만화책을 살까 말까 한참 고민했는데 딱 살려고 보니까 꽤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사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지금 5권인가 6권인가 거의 그 정도 나온 것 같은데 한국에. 꽤 재밌어 보입니다. 이게 커뮤증이라고 해서 뭐 그 대인관계 사이에서 뭐 그 말을, 그러니까 대화를 하기 힘들어하는 여고생에 대한 얘기라고 하죠. 이 여고생이 그런 증상인데. 그리고 기대하는 게 한마바퀴는 이미 넷플릭스로 봤고, 힘내라 동기짱도 넷플릭스로 나왔어요. 아니, 죄송해요. 넷플릭스가 아니고 이미 완결이 됐어요. 힘내라 동기짱 저기 뭐야, 트위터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많이 진행됐는데 애니메이션은 지금 신입도 안 나온 상태예요. 후배 여기 동기짱 그 애니메이션은 후배까지만 여기 한 2권 내지 3권 정도 되는 내용까지만 나오고, 밑에 이 왼쪽에 이 금발머리 신입은 안 나왔어요, 애니메이션에는. 그렇기 때문에 뭐 2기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웹 애니메이션이고 굉장히 짧게 뭐 2분 3분짜리 애니메이션이니까 그냥 부담 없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기대하는 거 이것도 있습니다. 흡혈귀는 툭하면 죽는다. 이것도 꽤 재밌을 것 같아요. 명랑 쪽인가 이게? 재밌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 뭐 다른 것도 제가 뭐 다운을 안 받진 않을 거예요. 웬만한 건 다 다운받고 다 보긴 할 건데, 다운 받을 수 있는 거는 <laughs> 다 보긴 할 건데, 지금 기대하는 것들 위주로 좀 얼른 얼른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2주 남았는데 정말 힘듭니다. 12월 2주 남았으면은 내 생일도 얼마 안 남았는데 <laughs> 생일 선물들이라고 치고 재밌게 좀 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12월 말 정도 돼서 한 번씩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이거 다 보고 나서 후기도 찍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seika의 잡방 세이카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끝!